오늘도 탑을 열심히 올라가 볼까? 화이팅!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요? 그러니까 최근에 해탈한 듯한 모습을 그냥 즐기기로 해서 그런 거라고? 예! 환장탑을 떠나려 해서 그런 게 아니라? 네! 아우, 내 특별보상 너무 아까워라. 아니, 특별보상 주는 게 그렇게 아까워요? 안 줘도 되는 걸 줘버렸네. 기왕 준 거 더 주세요. 그건 안 돼! 왜요? 보상이란 건 아무 때나 막 줄 수 있는 게 아니야. 그럼 언제 줄 수 있는데요? 레벨업을 하거나 보스를 잡았을 때 나오는 기운을 내가 보상으로 바꿔주는 거지. 그럼 이번에 특별보상은 어떻게 주신 거예요? 그 기운들을 살짝살짝씩 빼돌린 거지. 와, 이렇게 당당하게 말한다고? 아, 야금야금 모은 나의 기운들이. 그렇게 모으면 뭐해요? 맨날 보상이 똥인데. 이거 왜 이래? 보상은 내가 주는 거지만 그 안에 뭐가 뜨는지 순전히 네 운이야. 아, 믿을 수가 있어야지. 자자, 불평할 시간 있으면 사냥이나 해. 좋아, 어쨌든 이번에 특별 보상으로 힘이 20이나 올랐으니까 바로 보스 도전 출발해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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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매시! 스매시! 아, 확실히 힘 스탯이 올리니까 보스가 쉽게 잡히네. 와, 이 정도면 다음 층 보스도 바로 잡아도 되겠는데? 일단 보상 주세요. 아, 한 번에 몰아서 줄게. 일단 계속 도전해! 아, 어느덧 20층까지 왔다. 속도가 빠르구만 빨라. 여긴 정글맵이네요. 오, 그러게 그러게. 잠깐만, 제가 정신없이 올라와서 그런데 제가 올라오면서 보상을 받았나요? 에, 여태 보상 야금야금 다 받아놓고 모른 척하기야? 아, 죄송해요. 안 받은 것 같아서 물어봤어요. 아, 받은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언제 받았지? 또 보상 슈킹 완료.